또 만나가지고 피곤한 사람들이 있는데,
어, 네.
아, 있죠.
에너지 뱀파이어라고도 하거든요.
아, 뭐, 뭐, 그럼 뭐, 어, 그럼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?
<laughs> 음.
그런 사람. 왜 그러지?
기빨, 나를 기빨리게 하는 사람.
어, 어, 계속 얘기해. 어, 별거 아니야.
이렇게, 이렇게 쏟아부어, 이렇게.
일방적인.
계속 얘기해. 막, 아, 내가 제가 싫어하는 걸 보여도 계속 얘기해. 막, 딴 얘기 막 돌려서. 그래서 계속 얘기해. 막. 음, 그런 사람이 있어. 아, 너무 피곤한 거야. 막.
구십 퍼센트 자기 얘기만 하는 사람.
기본적으로 이제 대화라는 게 <laughs> 우리가 티키타카라고 하잖아요.
음.
음, 음,
주고받는 서로 <laughs> 게 있어야 되는데
어,
어,
너무 일방적으로 자기 이야기만 하는 사람들, 모두 이제 자- 자기 중심적인 거죠.
음,
음, 아, 그래?
타인의 보통 그런 신호를 잘 못 읽는 분들이 있어요. 본인이 끊임없이 이야기를 하는데 그게 다 누군가의 험담이거나 아니면
아, 맞아. 아니면
음,
가십들이거나
하소연이거나 뭐,
아, 험담 들으면 다 피곤한 거구나.
그러면 정말 힘들지.
음.
아,
근데 그 험담의 대상이 내가 될 수도 있잖아요. 근데 저도 근데 회사에서 그런 분들을 너무 많이 봤어요. 그러니까 다 같이 있으면 하하호호 하는데 뒤에 가서 이제 저한테 와서 다 험담해. <laughs> 내 이야기를 하면 안 되겠네.
그렇구나, 진짜.
음, 그런 생각이 들 수
음,
그리고 예, 그런 그런 사람
있죠. 맞아.
어, 아,
멀리하고 싶어지죠.
아니 뭐 사회생활을 하다 보면 우리가 가끔씩 이렇게 뒷담화 할 수
음, 음.
음,
있죠.
근데 그게 매일 되면 이제 의심스러운
음,
맞아요.
거죠.
맞아요.
아,
근데 모든 대화가 그렇게 누군가의 험담이다.
음, 험담으로.
그 빈도와 <laughs> 시간이 너무 길다라고 하면 에너지를 쭉쭉 빼가는 에너지 뱀파이어가 되는
음.
음,
것 같아요.
그래서 옆에 사람을 잘 둬야 되는 것 같네요. 그래서.
그러려면 내가 어떤 사람인지 <laughs> 돌아봐야 돼.
아,
<laughs> 내가 혹시나 에너지 뱀파이어가 아닌가 좀 계속 생각을
음,
음.
해보거나 직접 물어보거나.
음,
그래서 저는 상대방의 어떤 점이 거슬리잖아요. 그러면 저도 모르게, 어, 나도 혹시 이런 점이 있는 걸까 아닐까? 이렇게 생각하게 되더라고요.
음.
<laughs> 자기 검열 많이 해요.
어, 근데 실제로 그런 경우가 많아요.
네.
그러니까 우리가 상대방한테 되게 거슬린다고 생각하는 부분이 사실은 내가 갖고 있는 부분인데 내가 보기
네.
음,
싫은 나의 모습.
맞아요.
음.
나의 그림자.
어.
<laughs>
동족 혐오 같은 건가?
<laughs> 그러네.
<laughs> 동족 혐오.
네.
구독, 좋아요.